안녕하세요, 1215입니다. 어벤츄린으로 알아볼 게 이제 파티밖에 안 남았으니 파티 알아보고 어벤츄린 마무리하도록 하죠. 바로 갑시다. 어벤츄린의 파티는 크게 두 가지로 갈립니다. 추가 공격 파티냐 아케론 파티냐. 이 두 개 파티를 어떻게 꾸리는 게 가장 좋을지를 중점으로 알아봅시다. 추가 공격 파티를 먼저 보면 일단 토파즈가 필수겠죠. 토파즈 스킬에 추가 공격 피해 50% 증가가 달려있어서 이 친구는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추가 공격 두 대 때릴 때마다 복순이가 한 대씩 때려주는 게 파티 핵심이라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다른 파츠는 누구나 있는 레이시오가 가장 좋겠죠. 추가 공격을 쓰는 애 중에 메인 딜러라고 할 만한 애가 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레이시오와 토파즈 조합은 손흥민과 케인 듀오급의 지리는 콤비를 보여주기 때문에 이 친구도 필수입니다. 얘까지 넣으면 어벤츄린, 토파즈, 레이시오로 자리가 하나 남는데 그 자리에는 클라라 있으면 넣어서 사이클 굴리셔도 되고 힐러 하나 넣어서 스킬 포인트 벌어도 되고 본인 캐릭터 보면서 아무거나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핵심은 어벤츄린, 레이시오, 토파즈 이 세 명은 꼭 들어가야 합니다. 다음은 아케론 파티에서 쓰는 경우인데 아케론 파티에서 얘가 다른 생존캐와의 차이점은 아케론의 궁 사이클을 줄여줄 수 있고 딜뻥이 된다. 궁에 디버프가 달려있어서 그 디버프로 아케론 궁 스택을 한두 개씩 더 쌓을 수 있고 아케론 명함 파티 기준으로 화합의 역할을 미약하게나마 할 수 있다. 이 정도입니다. 그럼 아케론 파티는 어벤츄린, 아케론, 은랑, 페라. 은랑이나 페라가 없으면 블랙스완이나 게네빈 쓰시고 아케론이 이돌이시면 공업캐 중에 하나 빼고 스파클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없으면 브로냐나 완매. 제목은 어벤츄린 파티 소개인데 다른 애들 얘기만 주구장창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벤츄린이 메인딜도 아니고 보존이라 어벤츄린을 메인으로 파티가 돌아가는 게 아니라서 어벤츄린 얘기를 할 게 딱히 없네요. 대신 다른 영상에다가 많이 해놓았으니 어벤츄린이 궁금하신 분들은 그거 보시면 되겠고 이 영상은 그냥 어벤츄린 파티 구성만 알아가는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도 앞서 말한 두 파티에 넣으면 밥값은 하니 캐릭터 다 있으신 분들은 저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물러가고 다음 영상은 오랜만에 효과음 범벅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1215였습니다. 즐거운 스타레일 하세요.